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연구소 이상현입니다. 오늘은 이 한국의 외교안보, 우리는 과연 위기인가 아닌가, 그리고 위기라면 그 위기의 본질이 무엇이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 문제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많은 사람들 관심 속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끝났죠. 그래서 트럼프 시대에서 이제 바이든 시대로 미국의 그 리더십이 이제 교체가 되는데, 물론 아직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아마 이제 조만간 이 대선 결과가 공식화되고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출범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국제 질서도 그렇고 미국의 외교 정책도 그렇고 상당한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과연 우리 정부는 얼마나 명민하게 이것을 분석을 하고 대처를 하고 있을지 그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미국 대선, 바이든 시대의 개막. 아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관심과 또 걱정을 가지고 이번 대선을 지켜보셨을 거예요. 2016년에 사실 트럼프가 될 때만 해도 아주 특이한 인물, 이 대통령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인물이 대통령이 돼서 우리가 모두 놀랐었는데, 그리고 이번 대선에서 과연 이 트럼프가 재선이 되느냐 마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상당히 다른 그 시나리오를 예상을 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것이죠. 자, 현재 그 CNN 추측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아마 조만간 결과가 공시가 될 텐데요. 지금 바이든 후보가 이미 선거인단 300명 이상을 확보를 해서 소위 매직 넘버라는 270을 훨씬 넘겼고요. 그래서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법정 소송을 하든 무엇을 하든 아마 이 결과를 뒤집지는 못할 것이다. 다만 문제는 이제 트럼프가 본인의 정치적 그 자산을 위해서, 그러니까 2024년을 겨냥하고 하는 거죠. 얼마나 좀 뭐랄까 좀 더티하게 내려가는가 향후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어떻게 달라질까요? 두 당, 민주당과 공화당이 내걸은 일단 대선 때 내놓은 그 파티 플랫폼이라고 그러죠. 정강, 정책 정강을 보면 대체로 두 당이 이 외교와 그 다음에 국내 정치 문제에 있어서 어떤 입장을 취하는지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 자, 공화당은 2016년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공약을 Republican Party Platform은 2016년 판이 그대로 이제 나왔고, 그 다음에 2020년 민주당은 새롭게 이 대선 정강집을 내놨습니다. 요 두 문건이 이제 현재까지 나온 이제 공식적인 문건이고요. 그래서 이 두 문건을 비교해 보면 이 트럼프 시대와 바이든 시대의 외교가 어떻게 다를지 우리가 대충 이제 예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주요 이슈별, 특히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이 이제 글로벌 정책, 그것이 어떤 파장과 영향을 미치는가, 여기에 이제 많은 관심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중요한 관심이 이런 거죠. 중국을 과연 어떻게 다룰 것인가. 자, 트럼프는 중국에 대해서 전방위적인 압박 정책, 무역 전쟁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제 이념 경쟁, 체제 경쟁으로까지 본격적으로 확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아마 바이든도 중국에 대한 압박은 계속 할 겁니다. 미국 내의 전반적인 인식이 공화당과 민주당 초당적으로 이제 중국이 옛날 같은 관여, engagement 대상이 아니고 이제는 미국의 위상을 넘보는 위협적인 국가가 됐다, 이 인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도 아마 중국에 대해서는 강경할 텐데, 다만 트럼프처럼 직접 중국을 때리는 대신 아마 동맹과 우방, 협력을 통해서 다자적으로 할 것이다 하는 그런 예측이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또 관심 있는 건 역시 한반도 문제일 겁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항상 이 주한미군의 그 가치를 폄하를 했어요. 그리고 한국이 잘 사는 나라인데 방위비를 덜 낸다, 소위 무임승차론을 주장을 하면서 만일 한국이 방위비를 더 안 내면 주한미군 철수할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압박카드를 내걸었죠. 이에 비해서 바이든 후보는 좀 더 현실적입니다. 방위비 인상으로 압박을 하면 동맹을 훼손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입장을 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주 큰 차이는 역시 대북 정책에서 나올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는데, 자, 대북 정책에서 트럼프가 하는 가장 그 트레이드마크는 거죠. 정상회담. 김정은 벌써 두 번 정상회담을 했고, 대신 정상회담을 해서 외교적인 화려함은 거뒀는지 모르겠지는 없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죠. 그래서 핵 문제에 대해서는 최대 압박과 관여, 그리고 소위 CVID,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역전 불가능하게 비핵화하겠다. 이런 입장이었어요. 그리고 정상회담을 중시하는 소위 top-down 방식으로 북한을 다뤘다면 바이든 후보는 거기에 좀 반대되는 입장입니다. 실무 협상을 철저히 잘 준비해서, 그래서 준비가 잘 되고 북한이 어느 정도 성의를 보여야 정상회담할 수 있다. 이건 bottom-up 방식. 그래서 김정은과 개인적인 외교는 안 하는 대신 실무진이 핵협정을 위한 굉장히 철저한 준비를 한 바탕 위에 북한을 다루겠다 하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 대체로 우리에게 관심 있는 중국 다루기, 그 다음에 한반도 문제, 대북 정책, 요 세 부분만 보더라도 이 트럼프 시대에서 바이든 시대로 가면 상당한 변화가 예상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떻건 이 배경에서 이제 2020년 미국 대선이 이루어졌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 대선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역시 글로벌 거버넌스 향배입니다. 자, 이미 그 코로나19 이전부터 이 국제제도, 국제기구, 다자주의가 별로 작동을 제대로 안 하고 있어요. 사실 이번에 코로나 사태만 해도 유엔 같은 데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을 만했는데 아무런 역할을 못했고, 심지어 보건 문제를 책임진 WHO조차도 별 기능을 못했거든요. 그 자국 이기주의, 이것 때문에 글로벌 거버넌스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이런 추세였는데, 만일 트럼프가 재집권해서
미국 우선주의를 계속 펴면 아마 글로벌 거버넌스는 더 약해질 것이다 하는 전망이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역시 미국 패권의 향배입니다. 자, 미국이 미국 우선주의라는 기치 아래 미국 자국 이익만을 앞세우는 이런 정책을 쭉 편 덕분에 어떻게 말하면 상대적으로 미국의 패권은 과거보다 약해졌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급격히 부상하고 있고, 그래서 미국이 이 소위 신고립주의 경향을 지속하게 된다면 미국의 패권은 더 약해질 것이다. 그래서 미국 패권이 더 가속화되느냐 아니면 회복의 길로 가느냐, 이 중요한 기로에서 선택이었죠. 세 번째는 역시 중요한 게 미국 민주주의의 중요한 테스트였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번 대선 과정 유례없이 치열하고 또 혼란스러웠던 걸 아마 여러분 다 보셨을 거예요. 미국 국내 정치에 극심한 분열이 있었고, 또 선거 과정 관리에서 여러 가지 혼란이 나왔고, 또 미국 정치의 전통인 패자가 승복하지 않는 이 현상, 이게 다 민주주의 역량의 심각한 약화를 의미하는 것인데, 그래서 사실 미국의 이 국제적인 이미지가 민주주의 모범 국가라는 이미지가 있었는데 요번에 많이 실추가 됐죠. 그래서 앞으로 이 미국의 민주주의가 다시 회복의 길로 가느냐 마느냐, 이 중요한 기로에서 선택이 이번 대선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제 바이든이 승리를 했지만 미국 우선주의, 어떤 분들은 이걸 트럼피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것은 아마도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보는데, 이번 선거 결과를 보면 어떻게 미국의 국내 정치 지형이 싹 갈리는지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우선 인종이 있습니다. 자, 백인들은 트럼프를 훨씬 더 많이 지지를 했어요. 흑인이나 히스패닉 아시아계에 비해서. 그리고 남성들이 훨씬 더 트럼프를 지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백인 중에서도 고졸 이하의 남성들이 트럼프를 굉장히 많이 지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위 백인 정체성의 정치가 이 트럼프 시대에 굉장히 미국 정치의 보편적인 현상으로 자리를 잡게 된 겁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 민주당이 앞으로 이제 정권을 잡아가지고 뭐 국내 정치 이슈를 다룰 텐데 이들의 목소리를 결코 대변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우선주의, 미국 국익을 앞세우는 이 국내 정치, 외교 정책이 계속될 수밖에 없다. 아마 바이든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정치 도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제적으로 본다면 역시 위기의 자유주의 국제질서. 자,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이 주도해서 현 국제질서의 근간을 다 만들었어요. 우리는 그걸 흔히 자유주의 국제질서, liberal international ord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핵심을 이루는 것은 역시 규칙 기반의 국제질서예요. 제도와 법칙, 무역과 통상, 개방과 교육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쭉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국제질서가 유지가 됐는데, 여기서 미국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소위 public good, 공공재, 그러니까 안보질서, 통상질서 이런 거를 미국이 공급하는 이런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근데 미국이 신고립주의 추세를 취하면서 이 국제질서 유지자에서 이제 선별적 개입으로 전환했고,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으면 이제 간섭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으로 나가다 보니까, 그럼 이제 자유주의 국제질서는 과연 누가 앞으로 유지를 할 것인가, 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이제 등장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바이든 시대 외교정책 기조는 대체로 본다면 뭐 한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민주당의 전통적인 어젠다, 주로 이제 국내 정치에 상당히 많은 비중을 둡니다. 경제라든지 특히 이제 보편적 의료보험, 그다음에 민주주의 회복, 기후변화, 환경문제, 이민제도 이런 것들이요. 이건 대체로 이제 민주당의 전통적 어젠다고, 외교정책에서 특히 강조가 되어 있는 것이 미국의 리더십 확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하고는 조금 다르게 바이든 그 공약집은 외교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어요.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동맹관계를 시급히 복원을 하겠다. 그리고 국제 제도의 존중을 통해서 다자주의를 펴겠다. 그리고 기후변화, 신기술, 그 다음에 민주주의 인권, 그런 것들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시아 정책의 핵심은 역시 한국, 일본, 호주 같은 나라들과 관계를 강화해서 이 동맹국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대북 외교를 펴겠다. 그리고 북한 핵 프로그램도 봉쇄하고 지역 도발을 억제하겠다 하는 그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미국의 글로벌 리더십 회복, 그 금년 3, 4월 그 Foreign Affairs지에 바이든 후보가 기고한 글이 있어요. 이 글을 보면 대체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 제목이 이겁니다. 왜 미국이 다시 세계를 리드해야 되는가? 그래서 세 가지 어젠다를 여기서 내놨어요. 첫 번째가 국내에서 민주주의를 혁신한다. 두 번째가 미국 중산층을 위한 외교정책을 펴겠다. 세 번째가 세계 리더 자리로 복귀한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시대의 문제점을 그대로 시정하는 이런 방향으로 미국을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혼란스러운 미국 민주주의를 다시 재정비해서 미국이 세계 민주주의의 모범을 보이는 그런 국가. 그래서 모범의 힘으로 세계를 끌고 가겠다는 그런 입장을 내놓은 거죠.
그리고 앞으로 미국의 외교 정책은 어떻든지 중산층을 위한 외교, 다시 말해서 러스트벨트의 백인 중산층을 포함해서 이 미국의 그 세계화 시대에 피해를 보는 계층을 보듬는 이런 외교 정책을 펴겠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대중국 통상 정책도 포함이 되죠. 그 다음에 세계의 리더 자리를 복귀하겠다. 미국이 국제사회의 룰을 만들고 그리고 필요하면 합의를 도출해서 같이 협력해서 국제 문제를 다루는 이런 입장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 대충 이제 트럼프 시대하고 바이든 시대의 그 외교적 지향점이 우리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이 바이든 정부가 출범을 하게 되면 이게 과연 오바마 3기가 될까 혹은 바이든 1기가 될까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만 저는 리셋 2.0 시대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자, 오바마 정부가 출범하면서 소위 리셋 외교라는 그 표현을 썼죠. 그죠? 그때 리셋 외교가 나온 배경은 이제 조지 W 부시 행정부 때 9.11 테러 이후에 소위 일방주의 외교를 펴면서 미국에 대한 그 우호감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추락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시정하기 위해서 오바마 행정부를 출범하면서 소위 적대국들에게도 먼저 손을 내미는 그런 리셋 외교를 제안을 했던 겁니다. 근데 아마 지금 바이든이 그 리셋을 다시 채용한다면 아마 오바마 시대와는 조금 더 그 시대에 비해서는 좀 더 현실주의적인 그런 인식을 갖고 리셋을 할 텐데, 바이든이 생각하는 리셋의 핵심은 적대국이 아니고 동맹관계 회복이 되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좀 더 현실주의적인 색채를 가미한 이런 진화된 버전이 될 텐데, 그때 말하는 변화라는 것은 역시 중국 위협론의 부상입니다. 그리고 다자주의와 국제 레짐도 과거처럼 시간만 오래 걸리는 이런 다자주의가 아니고 매우 효율적인 그런 다자주의를 이제 지향한다는 거죠. 그래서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바이든이 집권해도 변하지 않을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미국 우선주의 지속입니다. 여기에는 역시 백인 정체성이 넘치는 그 뿌리가 있어요. 자, 미국은 건국 초부터 이 유럽에서 건너온 사람들, 다시 말해서 앵글로 색슨이라는 인종적 기초를 가지고 건설된 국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인 우월주의가 항상 미국 역사 속에 존재를 해왔는데, 다만 트럼프 이전에는 그 누구도 이 백인 정체성의 정치를 이렇게 적나라하게 끄집어내서 자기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활용하는 그런 경우가 없었어요. 근데 트럼프 시대에 이 백인 정체성의 정치는 미국 정치의 아마 일반적인 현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고요. 그 백인 정체성의 정치를 이루는 핵심 계층이 누굽니까? 바로 러스트벨트의 몰락한 백인 중산층들이에요. 또 교육 수준 낮은. 또 바이든이 집권을 하게 된다면 이 사람들도 결국 외면을 할 수 없어요. 이번에 그 대선 결과 봐서 아시겠지만 그 popular vote가 50% 대 48%입니다. 그리고 이 반쪽의 사람들을 바이든도 외면할 수 없기 때문에 이들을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계속 줘야 되고, 그래서 미국 우선주의가 상당히 지속된다는 거죠. 또 다른 하나는 역시 대중국 강경론입니다.
자, 미국 지금은 미국 공화당, 민주당 할 것 없이 중국을 보는 기본적인 시각이 지난 40여 년간 소위 engagement를 통해서 중국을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실패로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은 좋은 방향으로 변한 게 아니고 오히려 국내적으로는 굉장히 권위주의적인 정권이 됐고 대외적으로는 굉장히 공산당 일당 독재를 앞세우는 공세적인 외교로 나가고, 그리고 심지어 미국이 건설해놓은 2차 세계대전 이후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중국 중심의 새로운 질서로 바꾸려고 한다. 이게 이제 보편적 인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도 중국의 그런 시도를 호락호락 용납하지는 않을 것이고 중국에 대해서 공세적인 강경한 입장은 이제 변함이 없는데, 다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중국을 직접 때리는 대신 동맹과 우방국과의 협력, 파트너십을 통해 가지고 중국을 다자적으로 압박하는 아마 이런 정책을 펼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금년 5월 달에 백악관에서 나온 보고서가 하나 있는데, 이 보고서에서 앞으로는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경쟁적인 접근을 하겠다. 중국이 제기하는 경제적인 도전, 특히 이제 국가주도 보호무역주의가 있죠. 국가자본주의 위험성, 그리고 미국적 가치에 대한 도전, 그리고 안보적 도전, 이거를 포괄적으로 대응하겠다. 이런 입장이 이제 발표가 됐었고, 그리고 그거를 확인한 게 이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닉슨 도서관 연설이에요. 자, 이제는 미중 관계가 단순히 무역 전쟁이나 그게 아니고 이제는 패권 경쟁으로서 본격적인 가치 경쟁, 체제 경쟁으로까지 확장되고 있다. 이걸 선언을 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중국이 변해야 세계가 안전해진다. 이게 옛날에 닉슨이 했던 그 소리거든요. 그런 입장 하에서 이제 중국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특히 공산당 일당 독재의 그 폐해를 시정하기 위해서 미국은 노력을 한다. 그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한미 관계를 좀 보고 갈게요. 자, 연합뉴스 얼마 전에 우리 언론에 기고한 글에서 한미동맹은 피로 맺은 동맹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주한미군 철수 여파로 한국을 갈취하지 않겠다. 그리고 한미 양국은 공동 번영과 가치, 안보, 국제사회 도전, 여기 공동 대처하는 그런 동맹이 되겠다. 그래서 어쨌거나 트럼프 시대에 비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이런 입장으로 봐왔어요. 그렇게 본다면 트럼프 시대에 비해서 아마 동맹 현안 때문에 갈등은 좀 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가치 지향적인 민주당의 외교 정책에 대해서 한국이 어느 정도 과연 보조를 맞춰줄 것인가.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문제가 되겠죠. 예를 들면 민주당의 가치 외교 선상에서 본다면 북한 인권 문제를 아마 제기할 텐데, 지금 우리 정부는 북한 인권 문제가 굉장히 소극적이잖아요. 그래서 그 입장 조율이 아마 굉장히 중요한 챌린지가 될 것이다, 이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동맹의 현재 상황은 뭐 대체적으로 뭐 좋다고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다만 여러 가지 구체적인 이슈에 있어서 한미 간의 이견이 있는데 그거를 과연 얼마나 이견의 폭을 좁히고 그리고 원만하게 이 이견을 줄여가는가, 이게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되겠죠. 그 이슈를 몇 개 보면요, 특히 이제 북핵 문제, 특히 비핵화의 개념에 관해서 지금 현재까지 미국과 북한의 시각이 상당히 다른데 한국이 이 중간에서 뭔가 중재자 역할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죠. 근데 별로 통하지 않았어요. 일단 북한이 한국말을 듣지 않고, 그리고 미국도 북한도 지금 그 미국 정권 교체이기 때문에 앞으로 당분간은 획기적인 진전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 비핵화 협상 방식이 이제 변화가 될 텐데 아마 바이든 시대가 출범하게 된다면 트럼프처럼 큰 틀에서 통큰 뭐 정상회담 몇 번 갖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미 국무부에서 특히 이제 비확산 팀이 이 문제를 다루게 된다면 굉장히 철저한 신고, 검증, 그리고 폐기 이런 과정을 쭉 이어갈 텐데 과연 북한이 협조를 할 것이며 그 다음에 한국 정부는 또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도전들이 이제 제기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정부가 최근에 뭐 종전선언 문제도 이제 계속 제기를 하는데 민주당 입장에서 본다면 종전선언은 비핵화 진전 없이는 될 수 없는 그런 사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서 이제 그 한미 양국이 솔직한 입장 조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위기는 역시 한미동맹 여러 이슈입니다. 방위비 분담, 이거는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지난 10월에 52차 한미 SCM 공동성명이 있었는데 세 가지 문제가 지적이 됐어요. 주한미군 현행 수준을 유지한다는 그게 빠졌다. 그게 하나고, 그 다음에 방위비 분담 문제, 전작권 전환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논의가 됐는데, 자, 대체로 본다면 이런 방위비 분담 문제하고 전작권 전환 문제는 이제 절차대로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협상을 하고. 제 입장에서 이제 지난 한 10여 년간 방위비 분담 변화 추세입니다. 계속 증가가 됐어요. 작년도에 우리가 13% 증액을 이제 제안했는데 트럼프는 거의 한 400% 더 내라 이렇게 요구를 해서 협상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근데 미국 입장은 방위비의 분담에 대해서는 아마 민주당도 비슷한 입장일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동맹이 더 기여를 해라. 그거거든요. 그래서 그 돈도 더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역할도 더 해야 되고. 아마 앞으로 중국을 포위하는 이 문제에 있어서도 아마 미국은 한국의 그 역할 확대를 아마 요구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전시작전 통제권은 금년에 FOC라고 해서 이제 최종 그 역량을 점검할 준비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걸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전작권 전환 일정은 좀 지연될 수밖에 없는데, 한국 정부가 너무 무리하게 이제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한다는, 그 전환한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아마 민주당 정부를 대하면 또 갈등 소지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전작권 전환 지휘권 문제, 이건 많이 알려진 문제로 제가 생각을 하고요. 아마 여기에 나오지 않았지만 제일 심각한 문제 중 하나가 동맹 현안 중에 최근에 와서 소위 그 실사격 훈련장 확보 문제가 대두가 됐어요. 그리고 한미 연합군이 매년 연합훈련을 하는데, 자, 그 북한 비핵화 협상 때문에 당분간 연합훈련을 우리가 축소하거나 중단하거나 했어요. 근데 더 심각한 문제는 주한미군이 실사격 훈련을 못한다. 지금 그 포천의 로드리게스 사격장도 이제 중단을 했고, 그다음에 포항의 수성 사격장 같은데 또 민원 때문에 못하고 있어요. 그럼 같이 훈련을 못하는 동맹을 왜 유지해야 되는가 하는 이제 심각한 문제. 그리고 동맹이 실사격 훈련을 못하면 이 동맹의 준비태세, 여기에 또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또 주한미군 그 규정에 따르면 일정 부분 실사격 훈련을 하지 못하면 진급에도 불이익을 받아요. 이런 걸 감안한다면 아마 한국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그 현지 주민들에 대한 설득 작업을 통해서 실사격 훈련이 가능한 사격장을 확보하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국 외교안보 위기 세 번째는 역시 미중 전략 경쟁 속에서 한국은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인가. 아마 굉장히 포괄적이고 복잡한 문제가 될 거예요. 자, 2013년에 바이든 당시 부통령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박근혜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미국에 반대하는 쪽에 베팅하는 것은 좋은 베팅이 아니다. 뭐겠습니까? 한국이 앞으로 이 대중국 전선에서 미국과 같이 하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관련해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있어요. 쿼드 플러스를 과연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리고 평화번영 네트워크, 소위 그 중국을 배제한 서플라이 체인을 만드는데 한국이 참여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리고 화웨이 그 기기 사지 말라. 여기 한국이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지금 한마디로 딱 잘라가지고 할 수 있다 없다로 말하기는 힘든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한국 정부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그럼 우리의 국익, 우리의 현명한 국가 이익 관점에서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과 우선순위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역시 통상정책인데, 여기에도 역시 이제 그 글로벌 공급망 재편, 그 다음에 반중 경제연대, 여기에 우리가 얼마나 동조를 해줄 건가 하는 문제가 있고요. 마지막은 역시 우리 내부의 문제입니다. 자, 우리에게 과연 전략이라는 게 있는가 하는 그 심각한 문제예요. 우리는 사실 전략이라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외교 정책에서. 그냥 외부의 그 환경 변화에 그냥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이런 외교 전략을 주로 폈다면, 앞으로는 한국이 적어도 중견국으로서 우리의 주체적이고 주도적인 전략을 수립하고 그걸 이행해보는 그런 전략 문화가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전략적 모호성을 취할 분야와 전략적 투명성을 취해야 될 이런 분야, 이거는 명확히 구분을 하는 이런 작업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미 경중이라고 하잖아요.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 앞으로는 이게 안 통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한국이 정확한 입장을 표명하는 이런 시대가 오고 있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자, 미 정부 결집이 대미 외교. 일단 그 정부가, 미국은 정부가 바뀌면, 특히 당이 바뀌면 초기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모든 중요한 이슈들이 그 재검토가 됩니다. 이때 우리 정부 입장을 정확히 인풋하는 이런 노력을 우리가 해야 돼요. 초당적으로. 그리고 지금 이 한반도로 둘러싼 정세가 굉장히 불확실하니까 여기서 이때는 역시 이 한미 간의 전략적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동맹에 관한 이견들을 현명하게 잘 관리하는 이런 입장, 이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론은, 자, 바이든 시대가 개막을 하면서 많은 변화 그리고 또 많은 연속성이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전략을 가지고 대응할 것인가. 지금 그 바이든 정부가 본격적으로 출범할 때 되면 한국도 이제 대선 국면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실 한국 정부가 할 수 있는 거는 많지 않은데 차기 정부의 그 대외 전략을 위해서라도 이번 정부가 이 새로운 변화된 환경에 대해서 심층적인 분석을 통해서 좋은 전략을 마련해 보기를 주기를 기대를 합니다. 자, 이것으로 제 오늘 토론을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